가수 임영웅, 김호중 중 영탁, 더트롯쇼 1위를 두고 팽팽하게 맞붙습니다. 25일 SBS FIL은 더트롯쇼 1위 대결이 확정된 주인공 3인을 공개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김호중, 영탁, 임영웅입니다. 지난 생방송에서 임영웅의 사랑역이 1위를 거머쥔 가운데 이어 이번 생방송에서는 누가 1위의 영광을 차지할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주 1위 후보곡은 김호중의 빛이 나는 사람, 영탁 한량가, 임영웅 사랑역입니다. 지난 생방송에서 김호중과 임영웅이 1위 대결을 펼친 데 이어 이번 달에 새롭게 발매한 음원으로 후보에 등극한 영탁이 쟁쟁한 대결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한량가는 음원 발매 20일 만에 단숨에 1위 후보로 등극했으며 한량가는 여름 분위기에 걸맞은 신나는 댄스곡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한편 생방송 실시간 투표는 이날 오후 9시 5분부터 10시까지 진행되며 1위는 사전 점수와 실시간 투표 점수를 합산해 선정됩니다. 또한 이날 더트롯쇼 생방송에는 영탁, 한혜진, 강진, 황우림, 양지원, 신미래, 조명섭, 김중현, 은가은, 훈이용이, 안성훈, 강혜연, 황윤성, 윤서령, 남승민이 함께하며 오후 9시 SBS FIL과 SBSM에서 동시 방송됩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